하루 강아지들에게 한수 가르쳐주지.
네임드들도 좀 하긴 해야겠다. 헛대만 들여서 될 게 아니네.
소각자. 소각.
그러니까 10%나 남아있네.
박살내주지.
전자기력 분류.
아직 쓸만한 건 없네.
헛세 저한테 있고.
승천 인탈.
아니, 고철 박사.
치유의 해일 토템 인탈.
3, 2, 1.
방금 네임드에 좀 많이 몇 개 못 받긴 했나봐.
고치.
3, 2, 1.
못해도 한 두세 개는.
소각.
다이아 거 남겨놨네.
치에토.
녹아내려라.
용해.
고철 박사 뒤에
고철 로켓. 소각자.
바람 질주 토템 인탈.
소각. 과출력. 고철 로켓.
2, 1.
제대로 상대해주마.
정신의 고리 토템
태우는 거 조심.
바젤토.
인탈.
3, 2,
잘 굴려서 마지막에 네임드에 박아야 돼요.
쓰레기 암 어둠 정신고리.
알겠죠? 한 개당 2%거든. 200 채워서 박는 게.
재활.
쓰레기를 치울 시간이다.
주악 소환. 소각자.
말끔히 태워주마.
소각.
박살내주지.
일로 좀 더 밑으로 파킹 해놓을게요. 불 잘 보면서 해요, 동물들.
전자기력 분류.
오, 뭐가 있는지 볼까?
아, 네임드 위로 조금 더 빼야겠다, 도발해가지고. 뒤에 돌아갈 수가 없어가지고. 고철 박사, 제 쪽에 그거 텃세 있거든? 잘 퍼주고.
소각자. 고치.
텃세 좀 그거, 이렇게 잘, 됐다. 먹었어, 먹었어. 괜찮아. 뒤에 폭탄.
녹아내려라.
용해. 침묵된 터널 폭발.
박았네. 네임드 박을게요, 저. 저 제일 뒤에, 오케이, 태강 좋았고. 그 방금 로켓 그 폭탄 박은 사람이 짤 안 하고 와서 그래.
소각자.
마지막에 폭탄 그쪽 박으신 분들이 짤 하고 왔어야 됐어.
승천 인탈.
고철 로켓.
박살내주지.
3,
약간 너무 밑으로 빼면 안 되고, 이거.
전자기력 분류.
오, 뭐가 있는?
딱 여기서 파킹 해줘야 된다. 아니면 고철 박사 저 위에 바로 옆에 있는 거 보이죠, 고철 박사.
치유의 해일 토템 인탈.
먹기 빡세가지고.
3, 2, 1.
치에토. 소각자.
고철 박사 먹었고.
침묵된 터널 폭발.
밀지 말고. 천천히 해도 돼, 네임드.
녹아내려라.
용해.
돌다가.
고철 로켓.
이렇게 저 내려왔고.
바람 질주 토템 인탈.
3, 2, 1.
바젤토.
소각자.
태우지 말고 다 같이 2차적으로 네임드 딜 잘 돼 있거든 이번 판.
전자기력 분류.
아직 쓸만한 건 없네.
2차적으로
주악 소환.
4번에 아, 나 이거 다 있구나. 빨리 내릴 수 있거든 이번 판.
소각자. 고치. 소각.
아, 텃세! 오씨, 밀면 어떡해.
침묵된 터널 폭발.
아, 나 개 큰일 날 뻔했네.
용해.
오씨, 누구라. 여기 놔두면 되고.
소각자.
소각 태우는 거 조심.
박살내주지.
전자기력 분류.
두 번만 다 하자.
뭐가 있는지
야, 다이야.
정신의 고리 토템 인팔.
네임드들도 하긴 해야 돼.
수행용 동력 감소.
3, 2, 1.
소각자. 정신고리.
어, 그거 내가 했어. 처리했어, 처리했어.
침묵된 터널 폭발. 짧은 부화선.
어!
재활.
아, 계산기 켜볼래?
용해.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내가 가는 길에 DP가 땡기면서 박아버렸네? 일단,
치에토.
그거 있어. 조드랑 힐러님 살려봐.
치유의 해일 토템 인팔.
3, 2,
소각자.
괜찮거든?
1.
소각 옆에 태우지 말고,
소각.
승천 인팔.
제가 네모 가는 타이밍. 이번이 거의 마지막이에요.
3, 2, 1.
전자기력 분류.
잘 굴려서 와서 박아야 돼.
부르는 자매.
Cross.
뭐가 있는지
제가 네모, 그 고철 박사 이쪽에 두 마리 있거든?
굴림.
괜찮으니까 제가 둘 다 먹을게. 먹을 수 있거든, 제가 두 개 다.
부르는 자매. 소각자. 고철 로켓. 침묵된 터널 폭발.
1번 고철 박사 그 잘 먹어주고, 2번 분.
소각. 용해.
얘네들 쭉쭉 빼도 될 듯.
짧은 부화선. 주악 소환.
턱세 박았나 본데? 괜찮아. 해봐요.
소각자. 희축 끝.
마지막이에요. 먹고 와서 네임드만 박으면 되거든? 아, 나 죽었다. 네임드 도발해봐봐, 누가.
전자기력 분류.
아직 쓸만한 건 없네. 아, 쓰레기가 늘었고.
그냥 먹고 와서 네임드에 200만 채워서 박으면 무조건 네임드 죽거든?
수행용 동력 감소.
이렇게라도 한번 잡아볼 수 있나?
소각자.
네임드 도발.
고철 로켓.
200만 채워서 냄새 박으면 돼. 딴 거에 박지 말고. 근데 텃세가 많아가지고.
어둠. 쓰레기 더미.
뼈까지
냄새 박으면 돼. 그냥 나왔어. <laughs> 진짜 레전드다 진짜.
갤리위스의 졸개가 하나 줄었네요. 뒷정리는 투자개발회사 동료들이 해줄 거예요.
오히려 땡이 없어서 잘 됐을지도.
고마워요.
아.